두 친구.
벌써 먹으면 어떡해요, 형. 광고 주려고 하는 건데.
너 이거 필요 없어.
이렇게 멋대로 할 거면 나가요 그냥.
여기 우리 집에 나가. 나가 지금 당장 나가. 꼴도 보기 싫으니까. 나가.
자, 이제 진행을 하도록.
나가.
이야!
진행을 하는데 먹으면 어떡합니까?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두 친구의 이제 그 먹방이죠. 예, 먹방이고 오늘은 이제 threecombo의 정철욱 씨.
안녕하세요.
예, 초록.
새 친구입니다.
그래, 예.
안녕하세요. 성경차입니다. 안녕하세요. 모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성룡입니다.
아, 꼴보기 싫어.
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여기 어디냐면 초록이 형의 장모님이 운영을 하시는 남양주에 위치한 맨윗집 맞죠?
네.
아이씨, 뭘 처먹냐. 같이 얘기해.
그래, 같이 얘기해야지.
그러면 오디오 겹치잖아요.
어디 안 겹치게 한마디씩 해. 자, 네이버에 맨윗집 치시면 되고요.
주소 몰라요?
예.
<laughs>
양평에도 메뉴집이 하나 있는데 거기 아니에요. 여기 남양주예요.
예, 여기는 남양주입니다.
남양주 와부읍에 위치한 메뉴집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예. 예, 여기 이제 주력 음식이 뭐냐, 오리잖아요.
예.
설명 좀 해주세요. 먹지 마시고.
아, 좀 먹을게요.
아, 씨발.
여기 오리인데요. 오리랑 또 잘 맞는 조합이 뭐예요?
저한테 물어보세요.
미나리예요.
아, 미나리.
미나리. 너희 둘은 날라리.
미나리 미나리 미나리.
형 얼굴 희나리.
내 머리 조만간 다 빠져서 빛나리.
먹방 한번 시작해볼게요. 예.
맛있게
네.
예, 잘 먹겠습니다.
먹을게요. 미나리랑 싸먹어 맛있어.
예.
어때?
오, 좋다.
남기면 안 돼.
아, 남길 일은 없어요.
저 새끼 안 남겨요, 형.
어차피 승필이가 다 먹을 거기 때문에.
단호박.
아, 맛있다.
그냥 먹기만 하면 돼요?
네.
말 한마디도 안 하고?
네. 좀 그래도 장점 이런 거 소개해 주셔야죠. 네?
장점을 설명해 주세요. 자기야.
<laughs> 장점으로 말할 것 같으면요. 오리는 불포화지방산이 많아요. 없어요.
없다고요?
있어요. 그래서 돼지 기름은 몸에 안 좋지만 오리 기름은 몸에 좋아요. 기름이랑 밥이랑 말아 먹어도 된다요. <laughs> 오리가 맛있어. 부드럽고 깔끔하고 담백하단 말이지.
야, 형이 말하고 있는데 그렇게 계속 먹기만 하면 어떡하냐, 너.
야, 난 너를 먹었잖아.
나는 그래도 리액션 하면서 먹잖아.
별로 필요 없었어.
왜 그러냐? 아, 왜 이렇게 촬영할 때마다 그러냐? 짜증나게.
아니, 리액션이 네가 없다니까? 무슨 리액션을 했는데?
오리는
리액션 없었어.
아니, 형이 말할 때 난 그래도 하면서 먹는데 너는 아예
나도 했어.
널 싸면 내가 다 먹지. 너네랑 보니까 한 마리가 왜 이렇게 작아 보이냐?
승배가 다 먹어서 그래.
아,
아, 말을 그렇게 하냐? 어?
내가 먹을 거 보면 눈 돌아가가지고.
지방간 있어서 그래.
야, 형인데 왜 나 쪽을 주냐고.
무슨 쪽을 줘?
아니, 촬영이고 나발이고 왜 그러냐고. 넌 항상 왜 그러냐고.
지방간 있잖아.
야, 왜 이렇게 짜증나게 하냐니까 항상?
나는 한 게 없어. 내가 뭘 했어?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 짜증 왜 나 맨날.
아니, 시비, 아니, 형, 얘가 시비를 걸잖아.
에이, 싸우지 말어.
계속 형이 봐도 그렇잖아.
아, 시비 걸리지 마 그러면.
형이 봐도 그렇잖아.
아, 시비 걸리지 마 그러면.
그래, 시비 걸리지 마. 자격지심 같은 건가? 이게 시비 걸리는 그런 게?
자격지심이 아니라 씨발 왜 그러냐고 진짜로.
적당히 해라.
뭐 한 게 없어 나는. 그냥 너 혼자 그냥 기분이 나쁜 거지.
야, 이거 뿌려버린다 씨.
에이, 왜 그래?
그랬어, 뿌려.
야, 싸우지 말어.
뿌려버린다. 내가 지금 뿌린다.
나 그랬어, 뿌려봐.
한 번만 더 하면 나 뿌린다 했다 내가 진짜로. 어?
뿌려봐.
뿌린다 했다 내가.
뿌려, 뿌려, 뿌려.
어?
야, 씨발 앉아, 야.
아, 형 괜찮아요?
앉아, 앉아.
그러니까 얘가 분조장이라니까.
아, 형 미안해. 아,
너 성격 고쳐야 돼, 승필아. 나 때문이 아니라 네가 성격 고쳐야 된다고.
아, 씨발 짬무 냄새, 씨. 갖고 와.
응? 네가 성격 고쳐야 된다고.
아, 지랄 그만해라.
그만해 너.
처먹어 그냥.
그만하랬어 내가. 하지마.
뭘 그만해. 나는 애초에 아무것도 하진 않았는데.
야, 씨발 왜 하필 짬무야. 씨발 냄새 존나 오래가게.
그래도 이거 촬영할 때 그런 성격 고쳐야 돼. 사람들이랑 촬영할 때 그럴 때.
아니, 그러니까 그만하라니까. 형이 그만하래잖아.
아, 그만해. 주탱이 날리기 전에. 야, 오리나 처먹어.
그만하라니까 왜 자꾸 쳐다보냐니까.
아, 내 돈, 내가 쳐도 보상해야지, 이거.
아이씨. 아, 진짜 왜 그래. 제발 부탁할게. 꺼져 그냥 집에. 씨발. 야, 꺼져, 꺼져, 꺼져. 야, 야,
야, 야,
존나 짜증나.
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말라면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맨날 저래 병신.
입 다물어, 이 씨발.
야, 야, 야,
야, 입 다물어. 야, 입 다물어, 야.
야.
존나 짜증나게 하네. 하지 말라고 하라고 형 있잖아.
개새끼야. 야, 나오든가, 씨.
아.
왜 형한테 지랄이야, 형인데.
형이 가운데 있으니까 맞은 거지. 너 던질라 했는데.
야, 그만해. 나 형 진짜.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알았어, 안 할게. 아니, 저 새끼가 킬 거니까.
야, 그만해. 가오상하게 하지 마. 형 앞에서 그런 짓 하지 마. 미나리로 쳐버릴란게, 씨.
버르장머리가 존나 없네, 저 새끼 진짜.
형이 그만 하려잖아.
야, 씨.
그거 왜 이렇게 하냐고!
그만하고 저 나와.
싸우지 마, 진짜로. 형 얘기할게. 아니. 그만해, 진짜.
얘가 이 사람들이
아!
세다 해주니까 진짜 센 줄 알아 자기가.
아! 야, 하지 마. 하지 마. 씨. 야, 야, 하지 마.
아니, 저 새끼야.
야, 먹어. 야, 먹어, 먹어.
아이.
야, 왜 그래?
아니, 어제부터 자꾸 시비 걸잖아요. 야, 뭐, 음식 들어가냐, 너 지금? 어?
안 들어갖고
뭐야?
하라, 야, 씨. 하지 말라 했다. 하지 마.
알겠어.
하지 마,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아씨.
아, 씨발, 두부두부. 씨발, 제발 하지 마세요.
나오라고 씨발.
아, 씨발로.
야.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씨발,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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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야.
나오라고 이 씨발 진짜.
야, 씨발, 앉아라. 야, 야, 야. 알았어, 아, 씨발, 앉아봐. 야.
하지 마.
나오라고.
알았다고, 알았다고.
야.
놔라고.
아,
알았어, 알았어, 앉아, 앉아. 왜 그러는 건데? 왜? 아, 먹어. 일단 밥 먹고 얘기해, 그러면. 밥 좀 먹게.
아이 씨발 진짜.
미나리 좀. 미나리. 아씨.
한번 해보겠다 말이야, 지금 씨발.
빨리 하든가.
어?
해.
맞춰 뜰래, 진짜?
해.
어?
야, 그만해.
아 씨발 진짜. 야.
야, 저 배. 아씨.
나오라고.
야, 야, 씨발, 앉아, 앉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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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앉아, 돼지 새끼들아, 앉아. 앉아. 왜 이래? 정신 차려, 정신. 왜 밥 먹는데 싸우고 지랄들이여. 다 꺼져, 그럼 집에. 집에 처먹어, 밥. 아이씨.
야, 찍지 말자, 씨발.
머리 다 빠지겠네. 씨.
아, 미안해. 이거 없는 걸로. 야, 찍지 마. 야, 밥이 넘어가냐, 씨발.
앉아, 야, 야. 아씨.
야.
아, 뒤질래?
쳤는데, 야.
야.
야, 씨발, 쳤는데, 야.
야, 씨발 새끼가. 야.
아, 씨발, 야. 그만, 그만. 쌍놈의 새끼야. 꺼져. 니네 다, 지금 꺼져. 꺼져. 나가. 내 눈앞에 사라져. 꺼져. 당장 꺼져. 나가서 싸워. 나가서 싸워. 나가. 나가. 다시 오지 마. 꺼져.
이거 먹고.
아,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그러니까 씨발 싸우지 말라고.
형, 아니, 죄송해요. 안 써. 69번 앉아. 69번, 99번 앉아.
앉아.
앉아. 나 못하겠어요, 이제.
아, 씨발 짬무 냄새. 적당히 싸워야지 씨.
사랑해요.
사랑해요. 씨발 빨리 닦어.
이낙이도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닦어. 나쁜 놈 새끼 젓가락으로 찌르기 전에.
알겠어요.
맨윗집 사랑해요.
매니저 사랑해주세요.